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미래는요, 여러분 무엇으로 결정될 것 같습니까? 여러 생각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미래가 무엇으로 결정되는지 그 해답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개인적인 종말, 죽음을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렇다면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죽는다면 우리 가족들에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뭐라고 얘기해 줄까? 생각해 보니까요, 어, 먼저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데리고 가신다면 하나님께 감사, 우리 가족에게 감사, 우리 교우들에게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어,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요, 죽음을 앞에 두고 이런 고백들을 했습니다. 야곱은 죽을 때 열두 아들들을 불러놓고요, 한 명씩 한 명씩 축복 기도하고 이 땅을 떠나갔습니다. 요셉은요, 죽음을 앞에 두고 지금 너희들은 이 땅에 애굽에서 살고 있지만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모세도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이렇게 죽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가나안 땅 높은 곳을 차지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그렇게 유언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여호수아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그렇게 유언처럼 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의 유언은 좀 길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이 여호수아의 유언장인데, 오늘 이십삼 장은 자신 곁에 있는 지도자들, 특별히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부-, 불러놓고 개인적인 유언을 하고요, 이십사 장은 모든 백성들을 불러놓고 이제 고별 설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 곁에 있는 리더들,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개인적인 유언, 아, 여호수아는 어떤 말을 남기고 이 땅을 떠났을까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호수아의 인생은 이렇습니다. 여호수아, 금수저일까요? 여러분 흙수저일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호수아는 애굽 땅에서 노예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십 세 되던 해까지 노예로 애굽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세쯤 되어서 모세의 수종자가 되어서 출애굽을 경험하고요, 광야 생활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사십 년 세월을 보내고 그의 나이 팔십 세 정도 되었을 때 갑자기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고요. 그로 인하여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엄청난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순탄했을까요? 여호수아의 인생이 거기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고 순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았더니요, 그가 칠 년 동안 가나안, 어, 족속들과 정복 전쟁을 벌여야 됐고요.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간 지 삼십 년 세월이 흘렀을 때, 그의 나이 백십 세 정도 되었을 때 이제 자신이, 어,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면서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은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내가 나이 많아 늙었다라는 표현을 두 번씩이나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내 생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유언과 같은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유언은 무엇이었을까? 저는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내 유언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그렇게 유언을 했다면 여호수아의 유언은요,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유언합니다. 첫 번째로 크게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라고 그렇게 유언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대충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대충 그렇게 살다가 구원을 얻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라 크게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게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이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음을 앞두고요, 마지막 하는 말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단어를 계속 반복하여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에 열여섯 번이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요, 자기가 뭘 했다고 한마디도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유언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요, 뒤를 돌아보면 여호수아의 면면을 살펴보면 여호수아는 엄청난 기적을 행했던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요단강을요, 마른 땅처럼 건넜던 기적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견고한 여리고 성읍을 일곱 바퀴를 돌았는데 무너뜨리게 한 장본인이 여호수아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의 수많은 성들을 정복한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엄청난 기적의 사람이고요, 엄청난 간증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여호수아는 자신의 과거를 뒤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를 돌아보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게, 서 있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요, 예수 믿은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지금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도 내 의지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이곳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위기들이 찾아왔을 때, 때가 있었지만 그 위기를 이기고 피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요. 지금 내가 살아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는 것도, 그 부귀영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도 하나님이 다 하신 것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해 볼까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예, 늘 그렇게 마음으로 고백하고 생각하듯이 늘 우리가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고백할 때 우리의 인생에 감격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때 우리의 인생에 감격이 있습니다. 반대로 뭘 하나님이 해, 내가 했지. 감격이 있습니까? 감격이 없어요. 나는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것뿐입니다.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에서 삼십 년 세월을 보내고 하나님께서 싸우셨다고 고백하면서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싸우셨다면 이제 미래에도, 나의 미래, 여러분들의 미래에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미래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말씀이 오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가나안 땅의 적들을 다 쫓아내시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그런 땅, 이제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미래 하나님께서 여지까지 도우셨다면 미래에도 너희들을 도와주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믿음으로 미래를 선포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지요? 우리도 여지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면 미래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말하는 그러므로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과거에 하나님이 다 싸워주셨다면 미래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크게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첫 번째 유언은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힘써 순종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이제 모세가 지도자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불러 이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할 때, 그럴 때 과거에도 이제 하나님께서 첫 번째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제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라는 그런 명령을요, 죽을 때뿐만 아니라 부름을 받았을 때, 지도자로 부름을 받았을 때도 동일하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호수아가 위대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고 지금 죽음의 자리에서도 그 말씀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떤 인생이 여호수아에게 펼쳐졌습니까? 정말 건널 수 없는 요단강, 마른 땅같이 건널 수 있었습니다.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여리고성을요, 일곱 바퀴 그저 뺑뺑 돈 것밖에 없는데 무너뜨리게 된 그런 은혜가 있었고요. 가나안 땅의 군인들, 정말 기골이 장대한 그 땅의 군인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어디서 왔냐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힘써 지켜왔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이런 질문을 해 한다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습니까? 여호수아에게요, 당신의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다면 제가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고백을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힘써 순종하십시오라고 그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제일 인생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에게 묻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대답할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들도 동일하죠. 여러분, 우리들도 주일 성수를 꼭 해야 합니다. 왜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 내 맘대로 산다는 것이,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는 내 인생은 주님 것입니다 라고 늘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를, 예배의 삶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 부어주시는 풍성한 것들이 가득할 줄로 믿고요. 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모든 재정적인 위기가 하나님께서 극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틈만 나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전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만 마시고요, 듣지만 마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서, 옛날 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옛날 책이 아니라 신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 아니십니까? 신의 말씀을 읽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우리가 성경 통독을 제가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꼭 올해는 성경 통독하시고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믿고 있는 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유명한 자 쓰십니까? 실력 있는 자 쓰십니까? 돈 많고 재력 있는 자 쓰십니까? 그렇다면 저는 일 번으로 탈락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듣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자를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크게 힘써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유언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여호수아의 유언은 하나님과 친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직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까이 하다라는 그런 말은요, 다바크라는 그런 히브리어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의 원래의 뜻은 착 달라붙다, 떨어지지 않는다, 연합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한 사람, 하나님과 친한 사람에게요, 건너지 못할 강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 사람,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요, 견고한 여리고성까지 무너뜨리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 아무리 강한 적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한 사람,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과 친한 사람에게 부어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지 하나님과 친해지기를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친해지지 마시고 늘 하나님과 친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세상과 친한 것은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과 친하기를 원한다면 세상과 친함을 멀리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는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서상, 세상과 벗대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친하면 야고보 사도는요, 영적 간음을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신앙생활로 시작해서 신앙생활로 끝나는 것입니다. 주일날만 여러분 하나님하고 함께 친하게 지내고 평일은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지 않는다면 야고보서는 영적 간음을 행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세상이 좋을 때가 많이 눈에 보이죠. 그리고 그것이 현명한 선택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세상과 친해지면 잠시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참 만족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과 친해지면요, 곧 허무해지고 곧 공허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허무와 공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친하려고만 마음 먹어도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와 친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온 우주와 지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작고 작은 나와 친해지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지 저런 분이시지, 이 아는 것, 이 머리로 아는 것에서 벗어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와 친해진다라는 것, 여러분 어떻게 하면 친해집니까? 어떻게 해야 친해지죠?
가까이 늘 그분과 시간을 많이 보내야 친해집니다. 틈만 나면 말씀을 보고요. 틈만 나면 그분과 기도하고요. 그분과 대화하면서 기도하고, 틈만 나면 그분께 가까이 갈 때, 그럴 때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비결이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에녹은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벗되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모세는 하나님의 친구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신앙인은요, 항상 하나님과 친밀감을 누리는 사람이 최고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무슨 행동을 하든지 무슨 결정을 하든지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누구와 친한가에 따, 누구와 친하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결정되고요, 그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을 열심히, 운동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 사람하고 친해지면요, 운동하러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하고 친해지면 운동하러 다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요, 사치하는 사람, 그 사치하는 사람들과 친해지면요, 사치의 늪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하고 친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영적인 사람과 친해지면요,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고 깨끗한 사람이 되어서요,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나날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이생 삼생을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 세상에 여러 가지로 우리를 가득 채우지 마시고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하나님과 친하십니까? 대답이 잘 안 되겠죠. 하나님과 친하, 친하냐고 질문하면 왠지 아니라고 대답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 우리에게 듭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과 친한 사람이 세상 사람 천 명을 이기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한 사람 한 명이요, 천 명을 쫓을 수 있다, 천 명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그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리더였습니다. 그는 여리고성, 아이성을 비롯하여서 이스라엘 땅에 스무 곳 넘는 그런 성을 함락시킨 사람이었고요. 이스라엘 왕 중에 삼십사 명 정도의 가나안 땅 왕을 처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승리, 여호수아의 실력이었습니까? 여호수아의 능력이었습니까? 여호수아의 승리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과 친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그 대적들을 싸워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요, 틈만 나면 하나님과 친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요, 하나님께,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오른손을 붙잡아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요, 크게 힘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의 미래가요, 대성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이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한 나라의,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늘 크게 힘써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과 늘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노예의 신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 아니 하나님께서 즐겨 사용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은 그에게 능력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그가 늘 선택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그가 이스라엘을 큰 나라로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민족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미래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과 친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그 스펙트럼은 넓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과의 친밀감을 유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우리의 미래의 삶은 하나님 내 능력과 내 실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느냐, 하나님과 얼마나 친한 어, 친밀감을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의 청사진이 그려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는 것은 우리가 늘 크게 힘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